옛날 옛적 작고 활발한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고양이의 이름은 루나였어요. 루나는 어느 날 집 근처 숲속을 탐험하다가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마법의 반지였어요. 루나는 그 반지를 코에 걸고 놀았는데 갑자기 주변의 모든 동물들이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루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만 곧 이내 동물들과 친구가 되어 숲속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첫 번째 모험에서는 길을 잃은 작은 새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고, 두 번째 모험에서는 다리가 다친 토끼를 도와주었죠. 그러던 어느 날 루나는 숲 깊은 곳에서 위기에 처한 사자를 만났어요. 사자는 한쪽 다리에 가시가 박혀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죠. 루나는 주저하지 않고 사자를 도와 가시를 빼주었어요. 사자는 고마움의 표시로 루나에게 사자족의 보호를 약속했습니다. 루나는 숲속의 모든 동물들과 함께 지내며 많은 모험을 했고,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루나는 숲속의 작은 영웅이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루나와 숲속 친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우정과 용기의 이야기입니다.